안녕하세요. 설계 일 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드와 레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빗에서 기준 요소라는 것은 그리드와 레벨인데 건축 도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의 프로젝트 안에 있는 모든 view에 영향을 주는 핵심 요소인데요. 레빗에서는 모델이 곧 도면이므로 그리드와 레벨을 능숙하게 다루지 못한다면 실무에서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레빗에서 그리드와 레벨을 생성하고 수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평면의 레벨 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화면 상단에 있는 리본 메뉴에서 건축 탭을 클릭하고 기준 패널에서 그리드를 마우스로 한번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이어서 작업 영역의 수평 방향으로 시작점과 끝점을 한 번씩 클릭하여 그리드를 작도합니다. 이때 먼저 클릭하는 지점이 바로 그리드의 꼬리 부분이며 나중에 클릭하는 지점이 그리드의 머리가 됩니다. 처음부터 레빗의 기본 설정을 숙지한 채로 작도하면 편리합니다. 방금 작도한 그리드를 오천 간격으로 복사해 그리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리드를 선택하고 화면 상단의 리본 메뉴에서 수정 탭의 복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마우스를 아래쪽으로 드래그한 상태에서 오천을 입력하고 엔터를 한번 누릅니다. 같은 방법으로 그리드를 추가로 몇 개 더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세로 방향의 그리드를 똑같이 작도합니다. 그리고 그리드의 문자를 더블 클릭해서 알파벳 A로 변경합니다. 추가로 그리드 B, C, D, E 열까지 복사해서 생성합니다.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복사 명령을 종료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빗에서 그리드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